건강을 위한 맨발 걷기. 그러나 한겨울 고행길, 살을 파고드는 추위에 힘들고 얼어붙은 돌멩이에 발에 상처가. 이제 집안에서 실내에서 안전하고 따뜻하게 신나고 재미있게 맨발로 황토길을 걷는 행복. 100세를 넘어 쭉 건강하게 백세만세 황토길 발바닥 걷기 세트.
이 추운 겨울 따뜻한 집안에서 맨발로 황토길을 걸을 수 있어서 정말 좋아요. <laughs>
황토길 발바닥 걷기의 황토알은 진짜 진짜 100% 황토만을 사용하였습니다. 오직 황토로만, 순수한 황토로만 고압 압축하여 1100도씨 고온에서 오랜 시간 구운 도기입니다. 그래서 진짜 황토길을 걷는 것처럼 원적외선이 뿜뿜 팡팡.
요 황토알이 뜨거운 가마에서 구운 도자기 할 때 그 독이래요, 글쎄. 1100도에서 구웠대요.
맨발로 사부작 사부작 원적외선 팡팡 방출되는 황토 위를 한 발 한 발 디딜 때마다 하루의 피로가 싹 풀리는 듯한 마법 같은 느낌. 무려 무려 92%의 강력한 원적외선이 마구마구 뿜어져 나오는 1100도에서 구운 황토알 도기. 다양한 크기의 황토알이 적절히 섞여 발바닥 구석구석 골고루 꾹꾹 눌러주니까 지압 효과까지 극대화. 1100도 가마에서 구운 황토알 도기라서 튼튼하고 가루 또한 묻어나지 않습니다. 서서도 걷고 앉아서도 걷고 그냥 발가락으로 오므렸다 폈다 비비기만 해도 진짜 100% 도기 황토알이니까 원적외선이 온 집안에 팡팡! 이제는 집안에서 1년 365일 안전하고 편안하게 100% 황토알 3kg 전용 상자, 거기에 특별 사은품 찜질 주머니까지. 항상 건강하고 팔팔하시라고 48,800원, 2만원만 추가하시면 100% 도기 황토알을 3kg을 더, 무려 무려 6kg 68,800원, 68,800원, 무이자 할부 혜택까지. 최고의 운동은 걷기. 100세를 넘어 건강하게 걷자. 백세만세 황토길 발바닥 걷기 세트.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
집에서도 회사에서도 일할 때나 쉴 때에도 언제 어디서나 백세만세 황토길 발바닥 걷기.
굳이 서서 걷지 않아도 앉아서 발을 담그고 발가락만 꼼지락 꼼지락거려도 피곤이 확 가시는 느낌입니다. <laughs>
또 있습니다. 전용 온열 찜질 주머니도 함께 드립니다. 독이 황토알을 담아 전자레인지에 돌려만 주면 뜨끈뜨끈 따끈따끈 황토 찜질팩으로 대변신. 뜨거움 또한 오래오래 유지되니까 겨울철에 더욱 좋겠죠. 어깨, 배, 무릎, 종아리, 허리 어디든 지치고 힘든 부위에 혹 올려주면 원적외선으로 누리는 행복한 찜질 타임.
괜히 원적외선 원적외선 하는 게 아닌가 봐요. 속까지 뜨끈함이 확 올라오는 게, 그리고 열기가 정말 오래가요.
맨발로 서부작 서부작. 원적외선 팡팡 방출되는 황토 위를 한 발 한 발 디딜 때마다 하루의 피로가 싹 풀리는 듯한 마법 같은 느낌. 다양한 크기의 황토알이 적절히 섞여 발바닥 구석구석 골고루 꾹꾹 눌러주니까 지압 효과까지 극대화. 1100도 가마에서 구운 황토알 독이라서 튼튼하고 가루 또한 묻어나지 않습니다. 건강한 맨발 걷기 습관. 이제는 집안에서 1년 365일 안전하고 편안하게 백세만세 황토길 발바닥 걷기 세트. 100% 황토알 3kg 전용 상자, 거기에 특별 사은품 찜질 주머니까지, 이 모두를 몽땅 드리는 놀라운 가격 48,800원, 48,800원. 끝이 아닙니다. 지금 바로 지금 2만원만 추가하시면 100% 독이 황토알을 3kg을 더, 무려 무려 6kg, 1100도에서 구운 독이 황토알 6kg을 드리는 행복한 가격 68,800원, 68,800원. 무이자 할부 혜택까지. 최고의 운동은 걷기. 100세를 넘어 건강하게 걷자. 백세만세 황토길 발바닥 걷기 세트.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 건강한 삶은 걷기에서 시작된다. 걷는다는 건 몸과 마음을 동시에 살리는 일이다.